네, 소강 상태를 보이던 장맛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비를 뿌릴지, 기승을 부리던 무더위를 한풀 식혀줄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부산 지방기상청 최선영 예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주말까지 날씨가 좋았는데 월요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장마의 영향이 시작된 건가요?
우리나라 남쪽에 위치한 아열대 고기압과 북쪽으로부터 내려오는 차고 건조한 공기가 만나 정체전선이 발달하였고, 11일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경상남도에는 잠시 소강 상태였던 장맛비가 내렸습니다.
네, 또 다시 많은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참 걱정입니다. 경남 지역은 어떻습니까?
11일 남해안을 중심으로 시간당 30mm 내외 매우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 한반도 남쪽에 정체전선이 위치하면서 남해안에는 12일 새벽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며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많은 양의 강수는 아니겠고 기압계에 따라 강수가 유동적이니 최신 예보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12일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는 거창 함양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또한 13일에는 저기압에 동반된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으며 오전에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비가 예상됩니다.
네, 최근 폭염에 열대야까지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비가 오면서 이번 주는 좀 누그러들까요?
11일 비가 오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낮아졌지만 12일 비가 그친 후 기온이 다시 오르고 습도가 높아 최고 체감 온도가 31도 내외로 오르며 무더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와 폭염 영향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더운 날씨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선영 부산지방기상청 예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